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미국 오리건주 포틀랜드 국제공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그곳 티켓 예매소에서 댄 쿠퍼라는 사십 대 중반으로 보이고 검은 양복에 흰 와이셔츠, 검정색 넥타이를 맨 깔끔하게 생긴 한 남자가 시애틀 타코마 국제공항으로 향하는 편도 티켓을 구매합니다. 그 비행기에는 댄 쿠퍼와 다른 서른다섯 명의 승객들과 기장과 부기장을 포함하여 여섯 명의 승무원들이 탑승을 하였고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출발하게 됩니다. 당시 비행기는 승객들이 약 삼분의 일만 탑승한 상황이었으며 댄 쿠퍼는 비행기의 맨 마지막 줄 가운데 좌석에 혼자 앉았습니다. 비행기가 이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댄 쿠퍼는 자신과 가장 가까이에 있던 한 여자 승무원에게 쪽지를 건넵니다. 그 여자 승무원은 남자 승객들이 자신에게 연락처가 담긴 쪽지를 건네며 추파를 던지는 일이 흔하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쪽지를 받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. 하지만 그 남자가 자신이 폭탄을 가지고 있으니 얼른 그 쪽지를 확인하는 게 좋을 거라고 말을 하자 놀란 마음으로 쪽지를 확인하였습니다. 그 쪽지에는 자신이 폭탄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옆자리에 앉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. 그 후 댄 쿠퍼는 자신의 가방을 열어 그 승무원에게 자신이 진짜 폭탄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었고 이십만 달러를 배낭에 담아서 낙하산 네 개와 함께 준비하여 시애틀 타코마 공항에 대기시키도록 하라고 지시합니다. 여자 승무원은 신속하면서도 다른 승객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조심히 댄 쿠퍼의 요구사항을 기장실에 전달하였고 기장은 신속하게 이 내용을 관제탑에 알렸습니다. 그 후 관제탑으로부터 신고 내용을 접수받은 미국의 에프비아이는 댄 쿠퍼의 요청대로 이십만 달러와 낙하산 네 개를 준비하여 시애틀 타코마 공항에 대기하게 됩니다. 에프비아이는 일부러 이십만 달러를 이십 달러 소액으로 일만 장을 준비를 하고 각 지폐의 모든 일련 번호를 미리 기록으로 남겨두었습니다. 지폐를 이십 달러로만 준비한 이유는 그 무게가 약 십 킬로그램 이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비행기에서 낙하산을 이용해서 저 배낭을 메고 탈출을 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무게로 인한 제약이 따를 것임을 예상했기 때문입니다. 모든 요구사항이 준비되었다고 전해들은 댄 쿠퍼는 오후 다섯 시 삼십구 분에 시애틀 타코마 항공의 비행기를 착륙하도록 합니다. 현금이 든 배낭과 낙하산 네 개를 전달받은 후에 댄 쿠퍼는 승객 서른다섯 명과 승무원 두 명을 석방시키고 비행기에 연료를 채우도록 요구합니다. 승무원들이 얼마나 조심을 하였는지 석방이 될 때까지도 다른 승객들은 자신들이 납치된 상황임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고 합니다. 그 후 비행기에는 댄 쿠퍼와 기장과 부기장, 승무원 두 명만이 남게 되었으며 댄 쿠퍼는 모든 승무원들을 조종석에 들어가도록 하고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 비행기를 다시 이륙하도록 시킵니다. 이때 수사기관에서는 인근 공군 비행장에서 에프 백육 전투기 두 대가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납치된 비행기를 미행하도록 합니다. 댄 쿠퍼는 기장에게 최저 비행 고도에 해당하는 시속 백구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약 삼천 미터 상공으로 운행을 하여 네바다주의 리노공항으로 가도록 지시하였습니다. 밤 열 시 십오 분에 비행기가 리노공항에 도착을 하자 예상대로 댄 쿠퍼는 이십만 달러가 든 배낭과 낙하산 한 개를 가지고 활짝 열려진 비행기의 후미 계단 쪽의 문으로 탈출한 후였습니다. 납치된 비행기를 뒤쫓던 전투기 두 대는 어두운 밤 시간이었던 탓도 있겠지만 댄 쿠퍼의 낙하 상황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였습니다. 곧바로 에프비아이는 댄 쿠퍼의 탈출 경로를 샅샅이 뒤지며 예상 가능한 모든 지역을 수색하게 됩니다. 아무리 스카이 다이빙에 능숙한 전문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고도 삼천 미터 상공에서 낙하산으로 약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불어오는 강풍을 맞으며 무사히 탈출을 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. 에프비아이는 최소한의 시체라던가 배낭이나 낙하산, 그 외의 소지품이라도 찾기 위하여 전력적으로 모든 노력을 다 기울였습니다. 하지만 구 년여의 시간이 지난 천구백팔십 년까지 단 하나의 확실한 실마리도 찾지 못하는 답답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던 중에 천구백팔십 년 이월에 한 소년이 콜롬비아 강 주변에서 놀던 중에 진흙 속에 묻힌 이십 달러 지폐로만 있는 오천팔백 달러를 찾게 되어서 경찰에 신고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. 에프비아이는 곧바로 그 지폐들을 자신들이 댄 쿠퍼에게 전달하였던 기록으로 남겨둔 이십 달러 지폐들과 대조를 해보았고 그 지폐들이 바로 댄 쿠퍼가 가져갔던 그 지폐들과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마침내 하나의 실마리를 얻어낸 에프비아이는 많은 인력들을 동원하여 콜롬비아 강 일대를 대대적으로 수색하지만 추가적인 어떠한 확실한 단서들은 발견하지 못하게 됩니다. 그래서 혹자들은 아마도 댄 쿠퍼가 낙하산에서 착륙하는 중간에 사망을 하였을 것이며 그러면서 떨어졌던 돈 뭉치들이 콜롬비아 강 근처로 흘러들어온 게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보았습니다. 그러나 약 구 년이 흐른 시간 뒤에 발견된 오천팔백 달러 지폐 뭉치를 묶어둔 끈이 거의 녹이 슬지 않은 상태로 발견된 점을 생각한다면 에프비아이는 댄 쿠퍼가 사망했을 가능성은 극히 드물다고 판단하였습니다. 그것은 아마도 댄 쿠퍼가 나중에 찾아갈 목적으로 돈을 숨겼던 것이거나 혹은 수사를 종결시키지 않는 에프비아이의 수사 범위를 한정시키고 혼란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지폐뭉치를 그곳에 둔 것이라는 판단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에프비아이는 계속해서 수십 년에 걸쳐서 여러 용의자들을 추려서 댄 쿠퍼를 잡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. 하지만 결국 지난 이천십육 년 칠월 팔일에 에프비아이는 이 댄 쿠퍼의 사건을 미제 사건으로 남겨둔 채 사건 종결 처리를 하게 됩니다. 현재 디비 쿠퍼 사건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이 미스터리한 미제 사건은 세계 곳곳에서 아직까지도 회자가 되고 있는 사건입니다. 에프비아이에서 미제 종결 사건으로 마무리가 된 이 사건을 그 이후로도 현재까지 은퇴를 한 검사, 변호사, 경찰, 군인, 에프비아이, 씨아이에이 등으로 이루어진 유능한 많은 사립 탐정기관 등에서 끝까지 범인을 명확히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지만 사실상 확실하게 댄 쿠퍼를 지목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세계 최고의 수사기관에서 수십 년간에 걸쳐 뒤쫓던 댄 쿠퍼라는 이 사람은 혹시 현재 살아있다고 할지라도 구십 대에 이르는 나이일 텐데요. 아무튼 그의 범죄 이후의 행적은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.